예쁜 잘생기고.
이복 동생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.
남미 동생인가?
어?
어, 미국에서 데려오는 거야 이거.
이복 동생 그거대요. 배다른 동생.
배달 엄마도 있을 거야 아마.
어? 글쎄 난 잘 모르겠네.
귀여운데 진짜.
그게 어떻게 그렇게 될지. 내 아빠,
이복 동생이 있으면은 이복이 엄마도 있을 거야 이거.
내 아빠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 아니라고.
아,
글쎄 잘 모르겠네.
음,
글쎄 난 잘 모르겠네.
그렇대지.
<laughs> 그거 이거 칭찬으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?
응.
앞에 반쯤은 욕이었는데. 아, 아이가.
삼분의 이가 여기야.
아 맞다. 반이 아니었네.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진짜 이복 동생이랑 만족지 않냐.
어. 하긴 나 누가 잘 안 간다고.
그만큼 잘 사니까
아니 친구가 없다는 거지.
뭐라고 다시 말했어?
나 누가 잘 안 간다고.
아, 봐봐.
친구가 없는 거라고. 내가 이 자식아.
지수
뭐 네가 네가 없다고? 난 잘 모르겠네. 아무 말도 안 할게 나.
왜
나 아무 말도 안 한다고. 재준이 친구 때가. 아 미안 욕을 했네. 어 미안 욕을 했네.
어, 미안, 욕을 했네. 야,
나 중학교 때 네 친구 김재준 이러면서 놀았는데.
그 정도.
아니 그 정도가 아니고 그냥 재준이가 그만큼 귀엽다고.
니 댓글 제일 닮았네.
욕을 했네.
왜 귀엽다는 거야? 니 재준이랑 사귀면 안 돼요?
아니? 나 니랑 안 놀아. <laughs> 이 녀석 그거 욕이라고 해.
열차 사이가 귀엽다며 걔가.
어?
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그게 또 이제 얼굴이 얼굴이 귀엽다는 게 아니라
너도 얼굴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.
난 난 잘 모르겠네. 난 잘 모르. 아, 나 그거 본 거 같았는데 니 댓글 니 댓글 달린 것 중에 일, 일본 아이돌? 그거 본 거 같았는데.
내 댓글 이분 아니고 댓글 달렸다고.
아니 아니. 니 무슨 일, 일본 아이돌 사진 나온.